안녕하세요. 어, 복음과 사회참여 어, 김영인 목사입니다. 오늘은 그 열다섯 번째 시간으로 이천십구 년 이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 오늘 전해드릴 말씀은 어, 베드로의 회개란 제목으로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본문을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무리가 몰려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새 예수는 게네사렛 호숫가에 서서 호숫가에 배 두 척이 있는 것을 보시니 어부, 어부들은 배에서 나와서 그물을 씻는지라. 예수께서 한 배에 오르시니 그 배는 시몬의 배라. 육지에서 조금 떼, 떼기를 청하시고 앉으사 배에서 무리를 가르치시더니 말씀을 마치시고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시몬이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하고 그렇게 하니 고기를 잡은 것이 심히 많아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이에 다른 배에 있는 동무들에게 손짓하여 와서 도와달라 하니 그들이 와서 두 배의 채움에 잠기게 되었더라. 시몬 베드로가 이를 보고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니 이는 자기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사람이 고기 잡힌 것으로 말미암아 놀라고 세베대의 아들로서 시몬의 동업자인 야고보와 요한도 놀랐습니다. 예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이제 후로는 네가 사람을 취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clears throat> 아, 시몬이 예수님을 처음 만나게 된 것은 아, 그의 동생 안드레가 <clears throat> 요단강에서 예수님에 대한 <clears throat> 침례, <clears throat> 침례 요한의 증거를 듣고 예수님을 따라가 하룻밤을 지낸 후 어, 자기 형인 시몬을 예수님에게 소개했을 때였습니다. 그 첫 만남에서 예수님은 시몬을 게바, 곧 바위라는 뜻의 페트로스라고 부르셨습니다. 한국말로는 베드로죠. 시몬과 안드레를 이미 제자로 부르셨던 예수님께서는 어느 날 가버나움에 있는 시몬의 집에 가셔서 <clears throat> 심한 열병을 앓고 있었던 시몬의 장, 장모를 고쳐주시기도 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을 만난 시몬은 이미 예수님과 두세 차례의 만남이 있었던 것입니다.
시몬을 위한 계획을 갖고 계셨던 예수님께서는 갈릴리 호숫가에 있던 두 척의 빈 배 중에서 시몬의 배를 선택하셔서 그 배에 올라 호숫가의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을 전하신 후 시몬에게 깊은 데로 나가 그물을 내려서 고기를 잡으라고 하셨습니다. 시몬과 어부들이 그들의 생계를 위하여 밤이 맞도록 고기를 잡으려 했으나 말 그대로 허탕친 것을 예수님께서 아셨기 때문입니다. 생계를 어떻게 이어나가야 할지 정말 막막하고 암담하던 상황 속에서 시몬은 마지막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붙잡고 순종합니다. 아마 그렇게 큰 기대를 하지는 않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막상 그들이 그물을 끌어올렸을 때 너무 많은 물고기 때문에 그물이 찢어지기 시작했습니다. 할 수 없이 다른 배의 동료들을 불렀는데 이번에는 너무 많은 물고기를 감당하지 못하고 두 배가 모두 가라앉기 시작했습니다. 시몬과 안드레, 야고보와 요한 모두 엄청 놀랐습니다. 그러나 이 놀라움의 현장에서 더욱 놀라운 일이 발생합니다. 다들 그물을 찢고 두 배를 가라앉을 정도의 엄청난 물고기의 양에 주목하고 있었을 때 어느 한순간 성령께서 시몬의 영의 눈을 뜨게 해주셨습니다. 시몬은 갈릴리 호숫가에 서서 자신을 바라보고 계시, 계시는 예수님이 어떤 분, 곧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로서 죄가 없으신 온전히 거룩하신 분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 순간 그는 자신에 대한 깨달음도 얻었습니다. 곧 자신이 거룩하시고 의로우신 예수님과 함께 할 수 없는 죄인이라는 것입니다. 거룩하신 예수님과 어찌할 수 없는 죄인인 자신에 대한 깨달음이 곧 회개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 회개는 사람이 스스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니고 다른 사람이 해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나의 아버지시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칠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죄로 죽었던 사람의 영혼을 일깨우시고 그 눈을 떠서 예수님을 보고 그 귀를 열어서 예수님의 음성을 듣게 하십니다.
죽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아들의 음성을 들을 때가 오는데 지금이 바로 그때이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듣는 사람들은 살 것이다. 요한복음 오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성경 말씀을 통해서 또는 설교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음성을 들으신 적이 있습니까? 꼭 육체의 귀로 듣는 것이 아니라 심령의 귀로 듣는 것입니다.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어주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고 요한복음 육 장 사십사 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아버지의 이끌어 주심을 받아 예수님께로 나오셨습니까? 하늘과 땅의 주인이신 아버지, 이를 지혜롭고 똑똑한 사람들에게는 감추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드러내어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서 예수님의 기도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참으로 예수님을 계시하여 알려주시는 사람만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믿게 되고 영접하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 이전부터 시몬은 예수님을 만났었고 제자로 부름을 받기도 했었습니다. 예수님의 많은 기적을 보기도 했었습니다. 그러나 아직은 예수님을 알지 못했습니다. 아직 회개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시몬에게는 여전히 먹고 사는 문제인 물고기가 가장 중요했었습니다. 그리고 삶의 압박과 두려움에 갇혀서 살고 있었습니다. 그물이 찢어지고 두 배가 가라앉을 정도의 물고기가 잡힌 적이 이전에 한 번도 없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두 눈을 크게 뜨고 입을 쩍 벌리고 다물 수가 없었습니다. 아니, 두 눈으로 보고 있어도 믿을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을까? 도저히 이해할 수도 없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때 하나님 아버지께서 시몬의 시선을 엄청난 물고기 너머에 계시는 예수님께로 인도하시고 예수님의 진면목을 보게 하셨습니다. 누가복음을 영감하셨던 성령께서는 주님, 나에게서 떠나 주십시오. 나는 죄인입니다. 라는 고백이 나오는 순간 시몬의 이름을 시몬 베드로라고 고쳐서 기록하시고 그 뒤에는 베드로라고 기록하셨습니다. 갈대와 같이 흔들리는 인생이었던 시몬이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 예수님을 알게 된 후 바위와 같이 흔들리지 않는 든든한 인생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전의 삶과 미래에 대하여 막막하고 두려움으로 가득 찼었던 시몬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이제부터 너는 사람을 낚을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에 의해 예수님을 알게 된 사람, 즉 회개한 사람은 이제 세상에서의 두려움에서 해방됩니다. 더 이상 죄와 사망의 종노릇을 하지 않습니다. 비록 재상이 넉넉하지 못하고 비록 먹을 양식에 부족함에 시달리고 있을지라도 더 이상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의 아버지가 되어주시고 예수님이 그의 주님이 되어주셔서 그의 세상에서의 삶과 그리고 영원한 삶을 책임져 주시는 줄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회개한 사람, 예수님을 만나고 알게 되고 영접한 사람은 더 이상 죄와 사망의 종노릇을 하지 않습니다. 그 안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영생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인생의 목표가 바뀌게 됩니다. 먹고 사는 문제와 자신에게 집중된 삶에서 벗어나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님의 뜻을 쫓아 삽니다. 다른 사람을 사랑할 줄 알게 되고 이해할 줄 알게 되고 그 삶의 목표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다른 사람을 사랑하며 섬기며 그리고 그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집중하게 됩니다. 그들은 배를 무채 된, 뒤, 된 뒤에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갔다. 베드로의 이전의 최대의 관심사는 배와 그물과 물고기였습니다. 이것들의, 이것들이 그에게 가장 중요한 것들이었고 바로 그의 삶의 목표였습니다. 즉, 더 좋은 배와 더 좋은 그물과 더 많은 물고기가 그의 삶의 목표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알게 된 후에 그의 가치관은 변했습니다. 이전에 그의 삶의 최우선 순위에 있었던 것이 변하였습니다. 이제 그의 삶의 영순위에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예수님, 그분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배와 그물과 엄청난 양의 물고기보다 베드로에게 훨씬 중요해졌습니다. 다른 모든 것을 잃더라도 예수님을 잃을 수는 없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이 그의 삶의 목표가 된 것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아무 미련 없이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을 따라갔습니다. 여러분은 예수님을 만난 후에 인생의 목표와 가치관이 바뀌셨습니까?
이전에 중요하게 여겼던 세상의 것들이 아직도 여전히 당신에게 중요하십니까? 여러분의 삶의 방향과 목표가 예수님으로 바뀌지 않았다면 여러분이 참으로 회개하셨는지 꼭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참으로 예수님을 만나서 여러분의 마음이 바뀌고 삶이 변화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